수학을 서술하다 신수학 공통수학 1 개념원리. 오늘은 2차 방정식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그에 앞서 1차 방정식은 어떤 내용인가요? 하면서 방정식 AX는 B 이것에 대한 풀이를 간단하게 여기 책에 정리되어 있어요. 사실 간단하진 않아요. 정확하게 다 나와 있는데, 자, 얘는요, 사실은 이 최고차항 1차 방정식에서도요, 최고차항은 1차식인 거죠. 그죠? 최고차항의 계수, 최고차항의 계수가 뭐일 때? 문자일 때. 숫자가 아니라 문자일 때. 그럼 이 문자는요, 0일 수도 있고요, 0이 아닐 수도 있어요. 그럼 그때 각각 어떻게 해를 찾을 수 있나요? 라고 하면 a가 0이 아니면 a를 나눌 수 있겠죠. 그죠? 그럼 요건 해가 이렇게 하나 나옵니다. 라는 거예요. 자, 근데 만약에 얘가 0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죠? 0 곱하기 x는 b 이렇게 돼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지금 왼쪽 좌변은 뭐가 될 수밖에 없죠? 0하고 곱해버리면 이쪽은 0인 거예요. 자, 그럼 여기가 지금 0인 상황에서 b가 만약에 0이면 이 x가 사실 뭐가 들어가든 항상 좌우가 성립하는, 얘가 항상 해가 되는, 해가 그러니까 엄청 많은, 무수히 많은 고해가 된, 고게 되는 거죠. 자, 근데 만약에 b가 0이 아니에요. 왼쪽은 0인데 오른쪽은 0이 아니야? 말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럼 이거를 만족시키는 x는 있다, 없다? 없다라는 겁니다. 자, 이거에 맞춰서 문제를 푸셔야 돼요. 자, 그러면은 최고차항의 계수가 얘네야. 근데 얘가 0일 때랑 0이 아닐 때예요. 0이 아닐 때는 나눠주면 돼. 둘 다 0이 아닐 때예요. 근데 둘 중에 하나라도 0이면 오른쪽이, 우변이 뭐가 되느냐에 따라서 x가 아예 없거나 아니면 엄청 많거나 이렇게 두 개로 갈린다라는 겁니다. 자, 뭐일 때? 최고차항의 계수가 문자일 때. 자, 그리고 하나 더 있죠. 절대값. 이거는 중요합니다. 절대값 안에가 0보다 같거나 크면 항상 양수로 나오는 거죠. 근데 우리가 음수로 나올 때 마이너스 보를 떼는 게 아니에요. 그 앞에 마이너스 붙여서 양수로 만들어준다라는 거예요. 이거에 맞춰서 문제를 꼭 푸셔야 돼요. 자, 그러면은 그 A가 되는, 경계가 되는 이 A를 기준으로 아예 식을 나눠 놓고 쓰시는 걸 훨씬 더 추천드려요. 요렇게 x 빼기 1이 양수냐 음수냐. 그럼 x가 어디? 1을 기준으로. 그러면은 왼쪽의 식하고 오른쪽 식하고 달라지겠죠. 그거를 각각 쓰면서 차라리 이거에 대해서 해를 각각 구하는 과정을 쓰시는 게 훨씬 틀릴 확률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보시고요. 그럼 본격적으로 우리가 2차 방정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자 라는 거예요. 자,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이에요. 그런데 절대 누구는 0, a는 2차 항을 없애는 a가 0이 돼버리면 2차 항이 사라지죠. 그러면 이거 2차 방정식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자, 그래서 절대 a는 0이 되면 안 되고 a, b, c는 상수인 꼴로 변형할 수 있는 이 방정식을 x에 대한 2차 방정식이라고 합니다. 라는 거죠. A는 절대 0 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2차 방정식이라고 했으니까. 근데 방정식이라고 했을 때는 상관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A 0 돼도 돼요. 안 돼도 돼요. 둘 다 가능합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이 2차 방정식을 만족시키는 x의 값, 그것을 우리가 근 또는 해라고 하죠. 이게 실수의 범위에서 구했는데 우리가 지금까지는 실수의 범위에서 구했죠. 근데 우리 좀 전에 앞에서 뭐 배웠어요? 복소수에 대해서 배웠죠. 그러면 누가 있지? 허수 i가 있을 수도 있겠구나. 아, 그럼 실수인 그 x, 근은 실근, 허수가 들어가는 근은 허근이라고 분리해서 씁니다. 자, 그러면 결국은 뭘 구해야 돼요? 근을 구해야 되겠죠. 2차 방정식의 근, x값을 어떻게 구할 거야? 인수분해가 되면 인수분해를 이용을 해서 얘가 0이거나 또는 얘가 0이 되는 거니까는 그때 얘 각각의 x값을 찾으시면 돼요. 안 되면 뭘 이용을 하자? 근의 공식. 자, 계수가 실수인 경우에 2차 방정식의 근을 찾는 공식이 2a분의 마이너스 b 뿔마루트 b제곱 4 마이너스 4ac였죠. 자, 여기서 만약에 1차 항의 계수가 짝수였어요 하면은 2 곱하기 b 다수로 나눠서 짝수 공식을 쓰시면 되겠죠. 자, 우리가 요거는 중3 때 뭐를 이용해서 배웠었죠? 완전제곱식을 구하는 과정에서 이 근의 공식을 증명을 했었죠. 다시 한번 보시면서 선생님 저는 이거 다시 한번 증명해 주세요 라고 원하시면은 체크해서 질문하세요. 자, 그러면 여기 있는 문제들을 인수분해를 이용하거나 또는 근의 공식을 이용해서 문제 풀어보시고요. 2차 방정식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분수인 경우는 분모를 없애서 만들면 되겠죠. 자, 그런데 요런 경우 2차 방정식이야. 근데 요 앞에 2차항의 계수가 무리수가 들어가 있네. 그럼 이걸 어떻게 계산을 하지? 우리가 얘를 무리수를 유리수로 바꿀 수 있게끔 뭐를 양변의 루트 2 플러스 1을 모든 항에 곱해주시면 돼요. 양변이라 그랬으니까는 이 변에 해당하는 모든 항에도 적용이 되겠죠. 그렇게 해서 루트 2 플러스 1을 여기, 여기, 여기에 각각 곱해서 식을 정리를 해보자 라는 거예요. 잘 정리를 해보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에 여기서는 중요한 포인트가 바로 이거죠. X에 대한 2차 방정식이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얘는 0이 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럼 절대 a는 1이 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만약에 근을 쭉 구했는데 얘처럼 이렇게 1하고 2가 나왔어요. 1은 그럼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아, 그럼 얘만 해구나? 이렇게 찾으셔야 됩니다. 자, 이거 잊지 마시고요. 조건에 따라서 모든 게 다 해가 되는 건 아닐 수도 있습니다. 내가 찾는. 자, 여기서는 절대값 x, 절대값 x 빼기 1. 자, 걔가 0보다 같거나 크니 작니 이렇게 나타내지는데 사실은 0을 기준으로 x가 0보다 같거나 클 때, x가 0보다 작을 때로 해서 식을 분리를 해서 나타내세요. 자, 얘는 마이너스를 달고 나와야 되니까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5는 0일 때의 x의 값을 찾는 거고요. 얘는 x제곱 플러스 2x 빼기 5는 0일 때의 x의 값을 찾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는 0보다 작은 애들 중에 해를 찾는 거고 얘는 0보다 같거나 큰 애들 중에 해를 찾아라. 해서 여기 항상 범위를 나눠 놓고 x값 찾은 다음에 이 범위에 맞는 해인지 아닌지를 확인을 하면서 문제를 푸셔야 됩니다. 그게 절대값이 한 개든 두 개든 세 개든 마찬가지예요. 원리는. 자, 그렇게 하고 우리가 제일 헷갈려하는 이 도형에 관련해서 활용 문제들 그냥 문제 똑바로 푸시면 돼요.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12m인 정사각형. 그럼 12. 여기도 그럼 12. 해당하는 거를 정확하게 그림을 파악하면서 보세요. 정사각형 모양의 꽃밭에 폭이 일정한 요 아자 모양의 길을 만들었더니 남은 꽃밭의 넓이가 그럼 꽃밭 여기의 넓이가 100제곱미터가 되었습니다. 라는 거죠. 이때 길의 폭, 길은 얘가 길이잖아요. 자, 여기 폭이 일정하다 그랬고요. 그러면은 이 길의 폭은 몇 미터니? 라고 했죠. 그럼 나는 여기를 x라고 할래. 그럼 여기도 x야. 자, 근데 이 x가 꼭 여기에 그대로 있을 필요는 없죠. 위로 올리세요. 그러면은 요렇게 모양이 바뀔 수 있겠죠. 그게 지금 밑에 모양이 있어요. 여기가 x, 여기도 x. 근데 아까 전체는 원래 12인 정사각형이었으니까는 얘가 12 빼기 x, 얘도 12 빼기 x로 바뀌겠죠. 아, 그럼 이게 꽃밭의 넓이야. 12 빼기 x의 제곱이 100일 때 이때의 x의 값을 찾아라 라는 건데 X라는 거는요, 길이니까 0보다 크고 12보다는 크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됩니다. 이 조건을 쓰는 것도 반드시 잊지 마세요. 수학에서 점점 중요한 거는 내가 어떠한 상태에서, 그러니까 어떠한 조건에서 문제를 풀었는지 이게 중요한 겁니다. 그 조건에 맞춰서 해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어요. 자, 그렇게 해서 문제들을 쭉 푸시고, 사실 가우스 기호 요 과정은 교육과정 외라고 되어 있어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가 나올 때는요, x보다 크지 않은 최대의 정수 요렇게 기호로 쓸 거예요 라고 줘요. 가우스다 라는 말은 잘 쓰진 않죠. 자, 근데 얘가 의미하는 건 n보다 같거나 크고 n 플러스 1보다 작을 때 가우스 x가 n이에요 라는 얘기인데, 마이너스 2와 마이너스 1 사이일 때 얘 사이에 마이너스 1.6이에요. 그럼 얘는 마이너스 1을 넘어요, 안 넘어요? 안 넘어요. 마이너스 1을 보는 게 아니라 이걸 넘지 않는, 여기보다 얘보다 크지 않은 여기에 있는 정수들 중에서 누가 제일 크니? 이거를 찾는 거예요. 이 의미라는 걸 이해를 하시고 관련한 문제가 나온다면 그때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지만, 일단은 교육과정에서는 빠져있다라고 하니까 요거는 잠시 나중에 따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정리하시고 다음 시간에는 2차 방정식의 판별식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